안녕하세요. 한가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은혜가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레미야 5장 20절에서 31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장에 새들이 가득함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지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성경에서 죄와 비슷한 성질을 가진 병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이 병은 예수님께서 손을 대어 고친 병으로 유명하죠. 바로 나병입니다.
나병은 여러 가지 피부병을 지칭하기도 하지만 예전에는 피부병의 원인을 밝혀내고 치료하는 것이 지금처럼 익숙하고 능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병에 걸리면 보통 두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감각했고요. 두 번째는 썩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 기능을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병이 죄를 상징하는 이유는요, 죄가 가지고 있는 특징 두 가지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하고, 두 번째는 그 영혼이 썩어 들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사실 죄가요, 가지고 있는 특성이 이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작은 죄에서 시작해서 큰 죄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작은 욕심에서 시작해서 큰 죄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거기서 멈추지 못하면, 내가 병에 걸렸다고 생각하지 못하고 고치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들은 그 죄 때문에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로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 죄에 대한 무감각함, 썩어 들어가고 있고 결국 벌로 인하여서 큰 대가를 치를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무감각에 대해서 선포하고 공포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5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라. 선포하라는 것은 선언하는 것이, 공포하다라는 것은 전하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익숙하게 이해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야곱집이라고 한다는 건 이미 멸망한 북이스라엘까지 포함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 모두에게 이전처럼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요. 공포하라는 것은 어떤 소식을 전해서 행동을 바꾸게 하기 위함인데, 바로 남유다가 지금 회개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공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바로 영적 무감각입니다. 이 영적 무감각의 상태를 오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리석고 지각이 없어 눈으로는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눈이 있는데 귀가 있는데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다는 건 무슨 뜻이죠? 눈과 귀가 제 기능을 상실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얼마나 더 심각하냐면 눈과 귀가 볼 줄 알고 들을 줄 아는데 그 머릿속에 있는 지각이 어두워져서 판단력이 흐려져서 결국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어리석어서 미련해서 봐도 들어도 그것이 소용없다라는 뜻입니다. 너무 심각한 것 아닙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고 어떤 입력을 했어요. 귀로 듣고 무엇인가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뭘 내가 봤지? 뭘 내가 들었지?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것도 판단할 수 없는 상태, 어리석고 미련하고 영적으로 어두운 상태에 대해서 먼저 이 유다 상황에 선포하고 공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적 무감각의 원인이 되는 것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경외하지 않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표현을 하고 있냐면, 너희들이 어느 정도로 경외하지 않느냐면 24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옆 사람에게 우리 같이 하나님을 경외할까? 이렇게 권유하는 정도가 아니라 마음속으로 여호와를 경외해야 되겠다라고 결단도 다짐도 하지 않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경외하지 않는 것도 모자라 나 경외해야 되겠다, 경외하지 못하는 것 같아, 경외해야 할 필요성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다짐도 안 하고 인식도 못하는 무감각 상태에 빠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이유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바다를 바라보는 이 백사장에서 관찰하듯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물에 들어갔을 때 파도가 치는 것이거든요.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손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 파도가 엄청 높이 일고 물이 배도 삼키고 사람도 삼키고 엄청나게 그 깊은 물을 어찌할 수 없는 게 인간인데, 참 이상하게도요, 그 파도가 아무리 쳐도요, 경계선이 주어진 이 모래 백사장을 넘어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뭐 파도가 넘실넘실해서 이 백사장을 조금은 넘실넘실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최대한 이렇게 경계선이 지어진 이 바다와 모래의 경계선이 넘지를 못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걸 관찰한 겁니다. 저렇게 성난 파도도, 인간을 집어삼킬 수 있는 파도도, 저 자연의 힘도 결국 모래는 못 넘어서는구나. 이 영역을 못 넘어서는구나. 그 한계 하나님이 정하셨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힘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힘을 깨닫지 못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경외하지 않습니다. 더불어서 두 번째가 있는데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애굽에서는 나일강에서 물을 퍼 올려서 이 농사를 지었지만은 가나안 땅은요, 물을 퍼 올릴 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을 보면서 기다려야 되는데, 바로 우기 때 내리는 비, 10월 그쯤에 내리는 아주 부슬부슬한 작은 비가 먼저 파종할 때 이 땅을 적셔주고요. 그리고 3, 4월에 내리는 비로 풍성하게 추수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이 땅이 물을 흡수하는 땅이고 토양이 좋아서 물이 조금만 들어가도 이 열매를 맺기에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마저 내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은요, 구조가 산과 골짜기로 이루어져 있고 그 산맥을 따라 올라가면 헤르몬산이 만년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을 품고 있는 산입니다. 그래서 수증기가 돌 수밖에 없고 구름이 불규칙하더라도 계속 올 수밖에 없고 비가 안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 기후 조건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는 규칙적으로 매년 있어야 되는 건데 있어야 되는 비가 안 내린다라는 것은요, 너무나도 당연히 이 비를 관할하는 신이 그것을 제한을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합니다. 자신을 더 유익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데 그 경외감에 대한 무감각함에 대해서 먼저 선포하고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이웃에 대한 이 모든 죄악에 대한 무감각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요, 새를 사냥하는 사냥꾼이 함정을 파놓고 노렸다가 새를 이렇게 잡아 넣듯이 마치 너희들이 이웃의 것을 빼앗아가는 데 있어서도 이웃을 속여서 이웃의 것을 정당한 노동이 아닌 너희들의 속임으로 이웃의 것을 빼앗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를 축적하는 시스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지금 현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은요, 종종 대놓고 도둑질하거나 강도 혹은 사기를 치진 않더라도 종종 우리는요, 내 유익을 위해서 물불 안 가리고 방법을 쓸 때가 있습니다. 사실은요, 우리가 멀리 나가지 않더라도요, 시장에서 거래할 때도, 버스 카드를 찍을 때도, 심지어 그 밖에 여러 가지 무임승차라든지 등등 우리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도, 그리고 여러 사람이 모여서 공동체를 만들어서 회비를 거둘 때에도 은근히 우리들은 무임승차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이것도 역시 도둑질에 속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요, 이웃이 그렇게 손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가 노동자로서 마땅한 노동을 하지 않거나 우리가 고용주로서 마땅한 값을 지불해주지 않는 것, 이 모든 것은 다 속이는 일입니다. 또 한 가지, 이것은요, 소극적인 죄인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부유한 자뿐만 아니라 넉넉한 생활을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 한 가지 책무를 주신 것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 약자들을 도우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고아가 송사를 행할 일이 있고 빈민이 송사를 행할 일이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약자가 지금 재판을 해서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이 재판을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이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모두가 모른 채 하고 있습니다. 왜? 자기 이득 때문에요. 그런 약한 자들을 도와서 자기가 받아 먹을 것, 돌려받을 것, 얻을 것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렇게 도와주지 않습니다. 요즘 현대사회는 많이 다르죠. 이 의식 수준 자체가 우리들은요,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 있으면 어떤 형태로든 기부를 많이 하고 자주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나치게 많이 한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 주변에 가까운 이웃이 어려움 당하고 있을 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나요? 진짜 차라리 먼 이웃은 100원, 200원, 1000원, 2000원, 10,000원, 20,000원 도와주고 싶습니다. 관계가 없으니까요. 그들을 도우면 잘했다고 칭찬하니까요. 그런데요, 가까운 이웃을 돕는 일에는요, 우리는 종종 오해도 받을 수 있고 내가 손해를 입어야 될 수도 있고 배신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까운 이웃의 어려움을 지나치지 않고 도와주는 것, 이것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이에 대하여 무감각해져 있다라는 이 남유다의 죄악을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너희들이 어느 정도로 영적 무감각한 상태에 이를까? 이거를 30절, 31절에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다고 하는데 이 표현이 사실상 우리가 여름이 되면 납량 특집 하면서 막 귀신 이야기하면서 소름 끼쳐 너무 무서워 오싹해 라고 하잖아요. 그런 아주 괴기스럽고 무서운 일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그 무서운 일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선지자가 거짓 예언을 하고 제사장은 자기 권력으로 일을 합니다. 권위적으로 일한다는 것이죠. 선지자와 제사장은 둘이 어떤 역할을 하죠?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예배를 인도하는 역할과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한마디로 얘기해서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려면 이들을 거쳐야 되는데 이들이 가진 직분은, 이 권위는 너무나도 중요한데 이들은요, 그것을 잘못 사용해서 거짓 예언을 합니다. 거짓 예언을 왜 할까요? 심심해서? 아닙니다. 그냥 자기가 믿는 것이라서? 아닙니다. 거짓 예언을 하는 이유는 대부분 백성을 위하지 않고요, 하나님도 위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위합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했을 때 왜 니느웨로 가지 않을까요? 요나는 이미 북이스라엘의 인기 있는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에게 해가 되는 예언을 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거짓 예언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대부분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자신의 이득이 되지 않으면 예언을 하지 않고 자신의 이득이 된다면 예언을 조금이라도 바꾸는 거예요. 거짓 예언이 완전히 없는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조금 바꾸는 것도 거짓 예언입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이 자기 권위로 일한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제사장의 법칙대로 그만큼의 권위대로 일해야 되는데 역사적으로 제사장들이 많은 일반 백성들을 착취하였던 것처럼 자기들이 권위로 이 백성들을 부려먹고 물질을 빼앗아가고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잘못 사용하는 것, 즉 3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런 잘못을 행하는데 문제가 어디에 있냐면요, 이 잘못을 하는 사람들보다 더 큰 문제가 이걸 백성들이 좋아한다는 겁니다. 왜 좋아할까요? 영적으로 무감각하니까. 그게 잘한 일인 줄 아니까. 그게 역시 하나님보다는 우상, 자기들이 믿고 싶은 신을 기대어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거짓 평안이니까요. 여러분, 예레미야는 계속된 거짓 평안에 대해서 공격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거짓 평안에서 나오라. 너희들은 죄인이다. 그 죄를 직시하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자신을 발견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의 말씀, 그 말씀 가운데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서 영적인 무감각에서 빠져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당한 이웃을 모른 채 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돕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국의 김건영, 김동숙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할 때는 라안사이 교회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무감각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태국에 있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라안사이 교회 믿음으로 잘 성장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